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누구십니까?
저는 범일 신화 팔라시오의 김미래 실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범일 신라, 뭐라고요? 신라?
범일 신화 팔라시오. 네, 신화종합건설에서 지금 지었어요.
신화? 신화종합건설에서 지은 팔라시오입니까?
네네.
이거 어디 있는 거예요, 이거는?
여기는 이제 범일동 제일 중심 지역에 들어가는 그 평화시장, 진시장, 뭐 자유시장, 현대백화점하고 거의 뭐 500m 안에 모든 게 다 들어가 있는 그런 입지에 평지에 들어간 아파트예요.
네. 그 위치가 어디쯤에 있는 겁니까? 축봉리 시장 맞은편에 있는 거예요.
네, 축복시장 맞은편에.
그럼 진시장보다는 자유시장하고 평화시장이 가깝습니까?
네, 자유시장하고 평화시장 같은 경우는 한 200m 정도, 예, 그 정도면 바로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또 근처에 뭐 가까운 게 또 뭐가 있을까요?
가까운 거는 아무래도 이제 그 대중교통이 굉장히 가깝고요. 바로 앞에 이제 버스 정류장이 몇 개나 있고요. 그리고 지하철 같은 경우가 1호선은 한 3분 거리에 있고, 네, 범일역하고 가까워요.
뭐, 범일역입니까?
3분 거리고, 그 다음에 문현역 같은 경우는 한 7분 거리에 1호선, 2호선 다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아, 부산 지하철 1호선, 2호선을 다 이용할 수가 있네요.
네네.
지금 현재 뭐 여기 조건이 좀 좋습니까? 어떻습니까?
네, 조건이 지금 이제 계약 조건이 한 10% 지금 할인하고 있거든요.
할인.
네.
네.
거기다가 지금 다 지어진 아파트고 저희가 5월 20일경부터는 바로 입주 가능합니다. 그래서 바로 10% 할인 받고 그리고 또 나중에 입주 축하금까지 또 드리거든요.
네네네.
네.
그, 좀 안에 가서 살짝 이야기를 하시죠. 밖에 손님이 계속 들 계셔가지고.
아, 그렇죠. 네.
네. 입주 방법에 대해서 좀 자세히 알려주십시오. 어떻게 입주하면 됩니까, 여기는?
입주하시려고 하면은 일단은 네네.
네, 안에 들어가시죠. 네네네.
일단은 지어난 아파트이기 때문에 오셔가지고 직접 보시고 호실을 지정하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이제 저희가 10% 할인된 금액으로 해서 저희가 23평만 단일이 있거든요. 그래서 23평 한 3억 5천 정도에서 3억 6천 정도면은 내 집 마련 가능하십니다.
24평입니까?
네, 23평요.
23평, 3억 5천요?
네. 네, 3억 5천 정도에서 3억 6천 정도인데요. 10%만 일단 먼저 계약금 10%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어차피 또 이제 잔금을 하시려면 대출 하시잖아요.
네, 입주 축하금 얼마 줍니까?
대출, 네?
입주 축하금.
2천에서 4천 정도 드려요.
2천 4천 정도 주는 거예요?
네네. 호실마다 조금 달라요, 그건.
평당 얼마 정도 하는 거예요, 그럼?
평당 그렇게 보시면 한 1,500 정도의 이런, 예, 아파트 지금 바로 입주 가능해요.
아, 이 집이 평당 1,500만 원으로 입주 가능한 집이에요?
네네.
그럼 옵션을 뭐 줍니까 또?
저희가 옵션은 이제 에어컨 안방하고 거실, 그리고 중문 드리고, 그리고 인덕션, 그리고 그다음에 욕실에 휴전트 복합 환풍기라고 환풍기 를 드리고 있거든요. 이렇게 4개 정도는 지금 바로 오시면은, 빠르게 오시면 그것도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중문은 안 줍니까?
주문 드려요.
아, 중문도 주고.
네.
그러면 집을 좀 볼까요?
네, 한번 보시죠. 지금 보시는 거는 여기가 드레스룸이거든요.
안방에 있는 드레스룸이네요.
네, 안방 드레스룸인데, 요렇게 요대로 시스템을 넣어드리거든요.
네네네.
요것도 무상으로 보시면 되고요. 저희가 방 2개, 욕실 하나, 요렇게 거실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본 여기가 안방이죠, 그죠?
네, 안방이고, 여기가 베란다 부분에서, 지금 여기가 보시는 데가 2층이거든요. 축복예식장 대체적으로 다 잘 아시겠지만, 요 도로가 이제 굉장히 큰 도로가 2개 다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앞에 2층이라도 가리는 게 하나도 없이 개방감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2층인데도 좀 막히는 게 크게 없고, 지금 바로 입주를 할 수 있다, 그죠?
네네. 네, 바로, 네. 오늘도 입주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예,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네. 아, 입주하신 분이 계셔서 어떤 상황이었습니까?
입주하시고, 그래서, <laughs> 네.
아, 엘리베이터를 빨리 못 탔다. 그런 상황이 있었다.
네, 맞아요. 네.
그죠?
오늘부터 입주 시작하고 있어요. 네.
여기가 이제 주방 겸 거실이네요.
네, 여기가 주방하고 거실인데요. 지금 거실 같은 경우는 이게 지금 소파가 굉장히 좀 작은 소파는 아니거든요. 근데 이런 소파 두고도 충분한 거리는 있고요. 지금 요 타입은 A 타입이거든요. 요거는 이제 다른 점이 3베이, 이게 작은 방하고 거실하고 안방이 한쪽 방향을 보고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요거는 이제 남동향으로 보시면 됩니다.
남동향입니까?
네.
이게 주방이네요.
네, 주방이
여기 뭐 손님들 많이 오십니까? 밖에서 계속 웅성웅성거린다, 그죠?
지금까지는 이제 저희가 입주하고 난 뒤에 분양을 하려고 조금 닫아놓은 상황이라서 이제 다 이제 완전하게 입주할 시기가 되니까 관심을 가지시던 분들이 많이 들어오고 계셔가지고 오늘 좀 바빴어요.
지나가다가 막 들어오시나 보네요.
네네. 눈여겨보시다가 지금 이제 저희가 이제 홍보를 시작하고 나서는 많이 들어오고 계세요.
계약도 좀 나옵니까? 어떻습니까?
네네. 지금 아무래도 조금 이제 층이 높을수록 저희가 view가 나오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것도 직접 이제 호실마다 보시고 내가 뭐 꼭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네, 지금 보시고 바로 좋은 호실은 뽑아가고 계세요.
아니, 계약이 좀 나옵니까? 어떻습니까? 계약을 좀 많이 하고 계세요?
네네.
보셨을 때는 이 집이 어떤 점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아무래도 여기가 그 대단지는 아니잖아요. 근데 이 평지와 이런 프리미엄이라든지 역세권 프리미엄이 굉장히 큰 것 같아요. 그게 편리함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시간을 절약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그리고 주위 인프라가 모두 갖춰진 데 들어오니까 그게 너무 편리한 것 같아요.
교통 좋고 주변에 이제 생활 인프라도 괜찮다 이 말씀이네요.
네. 네, 하다못해 뭐 우리가 필요한 것들이 요새 뭐 수선부터 해서 뭐 이런 목욕탕부터 없는 게 없을 정도로 그냥 직접 가서 이렇게 사면 될 정도로 이런 인프라가 요즘은 아파트 대단지에는 볼 수가 없거든요. 근데 이건 모든 게 다 갖춰져서 그런 부분에서 좋은 것 같고요.
주방에서는 뭘 보면 되겠습니까?
주방은 요 타입은 디귿자 주방이거든요. 주방은 이제 필요한 만큼 딱 동선은 이렇게 딱 필요한 동선으로 돼 있고요. 또 다른 타입 같은 경우는 기역자 주방이 있어요. 그래서 젊으신 분들하고 이제 연세 드신 분들이 또 좋아하는 타입이 있으니까 보시고 골라서 이렇게 호실을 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에어컨은 두 개 주는 거예요?
네, 에어컨 2대, 중문, 그리고 인덕션, 복합 환풍기. 요거는 선착순으로 지금 드리고 있어요.
살짝 주는 거.
네, 빠르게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가 작은 방이네요.
네, 요거 작은 방이요.
작은 방에, 아, 이게 안에 또 붙박이장이 있네요.
네, 붙박이장도 지금 저희가 분양 금액에 다 포함이 돼 있어서 요것도 무상으로 보시면 되고요.
평당 1,500만 원대요.
네, 평당 1,500만 원.
23평?
네. 근데 이제 저게 이게 지금 작은 방인데 창이 굉장히 커서 또 큼직큼직해서 그것도 참 좋은 것 같아요.
여기가 지금 바로 앞에 있는 그 축복 예식장 뭐 라이온스 그거 맞죠?
네, 라이온스가 앞에 있는데 도로가 넓어가지고 해도 잘 들어와요.
첫째는 편하겠다. 그렇지 않습니까?
네.
2층인데도 진짜 뭐 막히면 크게 없네요. 그러니까 남동향입니까, 확실히?
네, 지금 보신 거는 남동향이고요.
예.
향이 여러 개가 있어요. 그래서 남동향 좋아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오셔서 남동향 계약하시면 되고요. 또 남서향도 있고요. 그래서 타워형도 있어요.
남서향, 남동향, 그리고 또 무슨 향이 있어요?
조금 늦게 오시면은 이제 요거보다 조금 이제,
안 좋은 북향.
네, 있어요. 그래서, 네, 북서, 네.
아, 북향도 있어요. 가격은 다 같습니까?
가격이 차이가 없어요. 저희가, 참 특이하게 여기는 가격 차이가 몇백만 원밖에 안 돼요. 그래서 아주 좋은 호실이고 좋은 그 층이라도 몇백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빠르게 오시면 굉장히 나중에는 이제 시세 차익을 굉장히 크게 누릴 수가 있거든요. 그런 점에서 금액 차이가 최저하고 최고층 향에 따라서 몇백만 원밖에 차이가 안 나요.
그러니까 금액 차이 크게 없기 때문에 빨리 오면은 좀 더 좋은 호실을 잡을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네네.
같은 금액으로.
네.
여기가 욕실도 볼까요?
네, 욕실, 네.
욕실에서는 뭐 어떤 걸 좀 보면 되겠습니까? 일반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구조긴 하네요.
네, 네.
보니까. 여기는 지금 보려면은 그러면 몇 시까지 와야 됩니까?
보시려면 저희가 6시까지거든요.
네네.
근데 이제 미리 예약을 주시고 오시면 조금 이제 직장인들을 위해서 또 예약하신 분에 한해서 또 저희가 또 보실 수는 있어요.
네. 그럼 일단 방문 예약하고 와야 됩니까?
네.
누구 찾아야 되죠?
2번으로 전화 주시고요. 저는 김미래 실장입니다. 김미래 실장.
김미래 실장님.
네.
알겠습니다. 그럼 다른 타입도 한 개 보러 가죠.
네, 가시죠.
네.